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오늘 구름은 많고 더위는 한풀 꺾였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팔 점 이 도, 구미 삼십 점 일 도, 안동 삼십일 점 삼 도, 포항 이십칠 점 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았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겠고 아침 최저 기온은 대구 이십이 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팔 도에 머무르겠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모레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 비가 오면서 낮 최고 기온이 대구 이십칠 도 등에 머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늘 대구에서 지역 국회의원과 교육 책임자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수성구에 쏠린 지역 간 학력 격차 문제가 최대 이슈로 떠오른 가운데 사립학교 감독, 학생 성비 문제 등이 주요 현안으로 다뤄졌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지역 국회의원과 교육감, 교육장 등 교육 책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교육 관련 주요 현안에 공감대를 형성하고 예산 마련에 힘을 모으기 위해 마련된 자리. 수성구에 쏠린 교육 인프라와 지원 등 지역 간 학력 격차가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로 언급됐습니다.
학교를 옮기든 새로운 학교를 좋은 학교를 설립을 하든 기존 학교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개혁을 하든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해법을 내주셔야지, 좋은 고등학교 있는 수성구로 위장 전입하는 거 이거 단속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되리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교육청이 연구 용역을 맡기고 광역학군의 비중을 늘리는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해법 마련이 쉽진 않습니다.
마지막 남은 수단이 학군을 전부 단일 학군으로 해서 수성구 아들도 뭐 달성군 가고 달성구 아들 수성구 오도록, 이게 이제 비수성구 지역의 일반적인 가장 급진적인 정책인데 이것 또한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단계적으로 좀 확대해가면서 부작용을 줄이는 방법으로 하겠다.
현재 입법 과정에 있는 사립학교 감독 강화 주문도 이어졌습니다.
사립학교가 비위 교사들을 징계하지 못한 이유는 자체 부정 비리가 있기 때문에 징계를 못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걸 세게 징계하면 딴 문제가 불거지니까 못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지원 강화, 교육 국제화 특구 활성화 요구에 이어 형식적인 간담회에 대한 회의적인 의견도 나왔습니다.
정책 간담회 한다 그러면 그제서야 옛날 자료집 숫자 몇 개 바꿔서 또 몇 개 추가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보여주기식 간담회가 아닌가.
이 밖에 일부 학교의 학생 성비 불균형과 노후시설 대책도 논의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어제 일곱 시 호미곶에서 영덕군 병곡면까지는 기존의 적조생물 출현주의보를 적조주의보로 한 단계 높였고 영덕에서 울진군 북면까지는 새로 적조생물 출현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주의보가 내려진 경주 감포에서 포항 호미곶 해역과 영덕 강구 앞바다 삼바일 해역에서는 적조띠가 확인됐고 적조생물의 밀도가 높아졌으며 수온도 적조생물이 서식하기 좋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 분포로 분석됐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월성원자력본부는 경주 월성원전 사 호기가 제십삼 차 계획 예방정비를 위해 오늘 오전 아홉 시 발전을 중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비 기간에는 발전 설비 전반의 점검과 정비가 이루어지며 후쿠시마 원전 사고 후속 조치로 저압 이동형 발전차의 성능 시험 등을 통해 발전소의 건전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월성 사 호기는 계획 예방 정비를 마치고 오는 시월 육일쯤 발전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경북 동해안의 바닷가 방파제는 낚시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들이 함부로 버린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박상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방파제 구조물 사이로 쓰레기가 버려져 있고 아예 수북히 쌓아놓은 곳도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쓰레기를 태운 흔적도 보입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발생된 악취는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낚시하러 오면 막 좀 가가면 좋은데 내부로 가는 사람들 많이.
전국에서 하루 평균 오백여 명의 낚시객이 찾는다는 포항 영일만항 방파제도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낚시용품과 소주병 등 수십 개의 쓰레기 포대가 치워지지 않고 방치돼 있으며 먹다 버린 음식물 쓰레기에서는 심한 악취까지 발생합니다. 심지어 쓰다 남은 가스 용기까지 나와 화재 위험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방파제에서 떨어진 쓰레기들은 바로 옆 바다로 흘러들면서 해양 오염도 우려되고 있지만 행정당국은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늘 이루어지는 상을 저 과태료를 부과하기에는 그렇고 저희들이 한번 가서 처리 수수료를 저희들이 징수를 해서 그렇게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피서객들의 시민의식과 행정당국의 관리로 해수욕장의 쓰레기는 줄어드는 추세지만 낚시객들이 찾는 방파제는 늘어나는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포항 북부경찰서는 지난 일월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아들을 납치했다고 속여 육십 대 여인이 통장에 입금한 이백칠십만 원을 사기단이 인출하기 전에 먼저 인출한 혐의로 스무 살 A모 씨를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후배를 협박해 통장을 개설하고 휴대폰을 여러 대 갖고 있는 점을 수상하게 여기고 추가 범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안동경찰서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 배달 오토바이에 스티로폼을 끼워 번호판을 가리고 운행한 치킨집 업주 쉰 살 김모 씨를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오는 시월 말까지 안전모 미착용과 인도주행, 신호위반 등 배달 이륜차 단속을 강화하는 가운데 음주나 무면허 운전의 경우 운전자는 물론 양벌 규정을 적용해 업주까지 처벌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연말까지 직속기관과 사업소, 출자 출연기관 등 일흔다섯 개 기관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청렴교육관을 운영해 업무 추진비 부당 사용, 하급 직원의 부당한 업무 지시 등을 하지 않도록 예방교육을 합니다. 특히 평소 관행적으로 일어나는 공무원들의 부정부패 및 행동강령 위반 사례 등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교육을 펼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